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. 랜동의 야구 최!
야, 이렇게 쓰리볼 원스트라이크까지 몰리고 있고요. 포철 입장에서는 절호의, 예, 공격 찬스. 지금은, 예, 투수 입장에서 몰리고 있고요. 일 사 만루에 피해갈 데가 없어요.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되는데, 예, 포철 타자 입장에서는, 예, 좋은 공만, 예, 좋은 공만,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에 드는 공만, 예, 타격을 하면 되죠. 절호의 찬스입니다. 지금 또 볼. 예, 이렇게 되면 또 볼넷 밀어내기. 자, 이렇게 되면 동산 선취점 뽑은 입장에서, 예, 그 후에, 아, 지금은, 예, 어, 스퀴즈 번트가 아닌 지금은 기습번트예요. 기습번트. 지금 삼 번, 육 번, 칠, 팔 번 타자거든요. 예. 어, 지금 이렇게 되면은 경기, 어, 경기가 한순간에, 한순간에 이렇게 초반 동산이 일 점 뺄 때만 해도, 어, 어, 출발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, 예, 포철의 공격, 또 투수 지금 이 학년 올라가는 선수라 그래요. 예, 동산중학교 투수는 이 학년 올라가는 투수인데 조금은 경험 부족, 템포도 일정하고, 예. 어, 고급 야구 나왔어요. 고급 야구. 리타치 홈까지. 어, 지금은 잘 멈춘 것 같아요. 어, 송구가 좋았어요. 송구가. 아, 포철 입장에서는 여기서 한 점 정도 더 뽑았으면 좋겠는데, 음, 우리 지금 이 더그아웃 우리 선수들 분위기도 좋습니다. 네, 더그아웃 선수들 분위기도 아주 좋고요. <clears throat>
도아씨가 치면 가야 돼. 가자, 가자. 그러면서 헤드. 타자는 최고의 짤스티. 헤드가 놀면서 이거. 아, 헤드가 쫙쫙쫙.
아, 지금은, 예. 일 사 이 삼 루에서 조금, 예, 더 추가 점수를 뽑아줬으면 했는데 포철 입장에서 조금 안타깝습니다.